자, 요즘 최신 입시에서는 내신 중요한 거 맞습니다. 그래서 내신을 망친 우리 학생 학부모님들께서 좋은 대학 가기는 틀렸나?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모르고 계신 게 있습니다. 내신을 망쳤더라도 역전을 할 수 있는 방법 여전히 있습니다. 수능 올인하면 되나요? 아니고요. 그건 구닥다리 전략입니다. 그러면 이미 내신을 망쳐버린 여러분들이 취할 수 있는 유일한 전략이 무엇인지 대부분의 학생 학부모님들께서 모르고 계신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얘기가 우선 왜 나왔냐? 최근에 이 입시가 많이 바뀌었죠. 내신 5등급제다 뭐다 해가지고 입시가 많이 바뀌고 있고 올 초부터 이런 기사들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제 내신 1등급 못 받으면 의대 못 간다, 최상위권 대학은 못 간다, 이런 얘기들, 2등급 몇 개 있으면 뭐 어느 대학 못 가느니 인서울은 이제 힘들다더니 그런 얘기들 너무나 많습니다. 실제 우리 학생 여러분들, 학부모님들이 가시는 커뮤니티들 보면 지금 2점대 초반인데 인서울 틀렸나요? 저 지금 몇 등급인데 이 대학은 못 가나요? 근데 요즘엔 정시에서도 내신 본다던데 그러면서 좌절하고 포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편적인 정보들만 접하면 계속 불안도는 높아지고 계속 그 점수들 보고 있자면 어떻습니까? 무기력감에 공부를 놔버리고 그렇게 어영부영 시간 지내다 보면 2학년, 3학년 돼서 뼈저리게 후회를 하게 됩니다. 그럼 그런 여러분들이 취해야 하는 역전을 위한 유일한 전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정시 말고는 수시가 답 아닌가요? 내신 성적 계속 올리는 게 유일한 답 아닌가요? 내신 리셋하고 새롭게 시작하라는 건가요? 아니면 자퇴하라는 건가요? 그런 의문들을 많이 가지실 텐데 여기에 대해서 먼저 제가 답을 드리고 계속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냐? 내신의 벽. 정말 공고하죠. 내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내신 한 등급 올려야지, 파이팅 해가지고 내가 다음 시험에 내신 올려보겠어 라는 생각들 여러분들 1학기 내신 마치고 안 하셨나요? 다들 그럴싸한 계획은 있었죠. 우리 아이들 대충 공부한 게 아닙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매 시험마다 열심히 했을 겁니다. 나름의 최선을 다했지만 항상 내신의 벽, 등급의 그 문턱에서 가로막힌 경험들 다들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서 점차 점차 더 좌절했겠죠. 1학기 내신 끝나고 아, 2학기 때는 내가 등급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내신 등급을 어떻게 만들겠어 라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게 어디 쉽던가요? 내신 5등급제가 되면서 뭐 1등급 비율이 많아졌다, 퍼센테이지가 높아졌다, 그래서 예전보다 등급 올리기 쉬워졌다. 그런데 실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일단 러프하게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요즘 한 반에 한 25명 정도 있죠. 자, 1등급 들어가려면 몇 퍼센트 안에 들어야 되죠? 10% 안에 들어야 됩니다. 10% 안에 들려면 2등에서 3등 해야 돼요. 2등급에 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11에서 34%. 그러면 몇 등 정도 해야 됩니까? 3등에서 한 9등 정도.
해야 됩니다. 3등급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9등에서 한 17등 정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말이 쉽지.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 경험해봤으면 아시겠지만 정말 어렵습니다. 반에서 내가 지금 2등급 하고 있다. 그런데 1등급으로 올라가야 돼. 그러면 우리 반 2등, 3등을 내가 제쳐야 된다는 거죠. 우리 반 2등, 3등 내가 공부하는 동안 공부 안 하고 있습니까? 그 친구들을 내가 제쳐야 올라갈 수 있는데 1등급에 올라가는 게 쉽습니까? 비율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3등급에서 2등급으로 올라가는 거, 반에서 중하위권 하던 친구들이 10등 이내로 진입하는 게 어디 쉽겠습니까? 실제 여러분들, 학생 여러분들 이거 보고 있다면 댓글로 한번 달아주십시오. 정말 내가 넘지 못하는, 내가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그 등급의 벽이 존재합니다. 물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노력하면 당연히 안 되는 건 없어요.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말하는 것만큼 어른들이 그냥 뭐 역전하면 되지, 뭐 최선을 다하면 되지, 뭐 너가 더 열심히 안 해서 그래 하고 밀어붙인다고 그걸 쉽게 넘을 수가 없단 말이죠. 우리 부모님들도 예전에 과거에 공부했던 거 떠올려 보십시오. 반등수 한 등 한 등 올리는 게 어디 쉽습니까? 그래서 생각만큼 상승 곡선을 그리는 것도 정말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걸 일단 깔고 가야 돼요. 물론 이걸 노려야 하긴 해요. 계속 올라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게 쉽지만은 않다. 특히나 최상위권의 벽은 너무나 공고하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걸 뚫을 수 있을까? 뚫기 위해 최선을 다해 봐야겠지만 그걸 하지 못했을 때 방법은 없을까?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걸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고 계속 안 되네 안 되네 하니까 지금 벌써부터 좌절하는 거죠. 그리고 또 내신은 어떤 특징이 있죠? 누적됩니다. 내가 1학년 1학기 내신을 망쳤어. 그러면 어떻습니까? 기록된 성적은 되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내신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의 등급은 내가 시험을 망칠 때마다 계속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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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신 상승 곡선 당연히 만들어야 됩니다. 당연히 해야 되는 전략이긴 하지만 그것만을 노리는 것은 너무 무모하고 순진한 전략이고 어떻게 보면 바보 같은 전략입니다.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미 이걸 아는 친구들은 다른 전략을 취하고 있다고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하느냐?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 수시는 내신이 아닙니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수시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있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이 있습니다. 우리가 내신 성적을 생각하는 이유가 뭐죠? 학생부 교과로 선발하는 대학들이 많이 있고 학생부 교과는 내신으로 줄을 세우니까. 자, 앞서 제가 교과 선발 인원 제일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교과 선발 인원과 학생부 종합으로 선발하는 인원이 어느 정도 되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학생부 교과 선발하는 인원, 전국 대학으로 따지면 사실 제일 많기는 합니다. 전체 선발 인원의 절반 이상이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선발을 해요. 수능까지 다 포함을 하더라도. 그러면 교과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죠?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2등급 받고 3등급 받고 했는데 이름 들어본 대학 가고 싶어요. 인서울 하고 싶습니다. 좋은 대학이면 좋은 대학일수록 종합으로 선발하는 인원이 더 많습니다. 상위 15개 대학을 기준으로 봤을 때 학생부 교과로 선발하는 인원에 비해서 학생부 종합으로 선발하는 인원이 3배 정도 많아요. 우리가 종합으로 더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 종합은 어떤 전형이죠? 내신 성적을 보기도 보지만 내신 외에 보는 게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에서는 생기부를 반영해요. 그런데 우리 인식 속엔 어떻습니까? 그래도 일단은 내신 잘 봐야 되지 않냐, 내신 좋은 성적을 받아야 학종이든 뭐든 지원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이 생기부를 등한시하고 있어요. 자, 물론 학생부 종합에서도 내신이 중요해요. 내신이 일단 기본적으로 받쳐줘야 되는 것은 사실이긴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망쳐버린 시험이 있죠. 그러면 그 망쳐버린 시험을 보완할 수 있는, 백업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그걸 보완할 수 있는 기회를 여기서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역전을 하느냐? 학생부 교과랑 종합 어떻게 차이 났냐? 입결을 한번 우리가 비교를 해보죠. 데이터를 한번 보자고요. 올해 2025학년도 기준으로 입학한 학생들의 합격 커트라인을 비교 분석해봤습니다. 9등급제로 나와 있는 이 데이터를 5등급제로 환산해서 같은 학과에 합격한 학생들의 교과와 종합의 데이터를 5등급제로 변환해서 분석을 해봤어요. 특목고로 예상되는 그런 데이터들은 제외하고 어느 정도 차이가 났느냐? 최소 0.3에서 0.5등급 정도의 차이가 났습니다. 내가 교과로 갔다면 0.5등급 정도 낮은 학과에 지원을 해야겠지만 종합으로 가면 그만큼 높은 대학에 지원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0.5, 0.3이라고 하니까 사실 와닿지도 않고 별로 커 보이지도 않죠. 이게 어느 정도로 올려야 되느냐? 매 학기 한 과목을 한 등급씩 계속 올렸을 때 겨우 0.1등급이 올라갑니다. 자, 0.5등급을 올리려면 여러분들 한 학기에 배우는 과목의 절반 정도를 지금에 비해서 계속 한 등급을 올리셔야 되고 그걸 3학년 때까지 계속 유지를 하셔야 해요. 그리고 0.1등급, 0.1등급 하니까 사실 작아 보이죠. 0.1등급 사이에 전국적으로 따져보면 한 6,000명 정도가 있어요. 하나의 대학의 입학 정원이 보통 넘죠. 자, 그러면 0.1등급마다 대학이 하나 이상씩 바뀐다는 거예요. 그럼 0.3에서 0.5다. 대학 라인 외울 때 서연고, 서성한, 중경외시, 동건홍 하면서 외우죠. 한 라인에 한 3, 4대학 정도 있습니다. 0.3등급이면 그 라인 하나씩 하나씩 업그레이드 하는 거고 0.5등급 정도 역전한다? 두 단계 레벨까지 우리가 올라갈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와닿지 않으시죠? 실제 작년 데이터로 저희가 비교 분석을 해봤을 때 5등급제 기준으로 1.5등급 정도 내신을 받은 학생이 학생부 교과로 수시 전형으로 지원을 했을 때 어느 정도 대학에 갈 수 있을까요? 인서울은 가능합니다. 인서울 가능한데 스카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정도 등급이면 시립대 또는 동건홍 라인까지 내려가야 돼요. 그런데 1.5등급으로 우리가 생기부를 빠방하게 잘 채우면 고려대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성적이에요. 내가 동건홍 갈 성적으로 생기부 빠방하게 채우면 스카이 간다 그 말이에요. 그게 학생부 종합이에요. 교과로 스카이 가려면 5등급제에서 아마 대략 1.2등급 내로는 들어야 될 겁니다. 못해도 1.3 정도 받아야 스카이를 노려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1.5등급 받고도 내가 고려대 입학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이건 여러분들한테 좀 와닿지 않으시나요? 내 성적과 너무 먼데? 자, 그러면 뭐 2점대 초반이다. 지금 예상하기로는 9등급제와 5등급제를 1대1로 비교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아직 한 번도 입시를 치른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대략 예측되는 수준을 본다면 2점대 초반이면 정말 아슬아슬하게 서울에 있는 대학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름은 잘 들어보지 못했지만. 그런데 2점대 초반의 내신을 갖고 여러분들이 생기부를 정말 빠방하게 채우면 지거국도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물론 상위 15개 대학까지는 쉽진 않겠습니다만 국순세단 라인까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지원을 해볼 수가 있단 말이죠. 물론 지금 내신이 폭망했다. 그러면 그만큼 내가 갈 수 있는 대학의 최상위 상한선이 조금 떨어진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쉽게 생각하기에 나 이 대학은 안 되겠네 안 되겠네 했던 것들을 생기부로 충분히 역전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걸 기억하십시오. 내신은 수비수다. 우리는 생기부로 <laughs> 공격을 하는 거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내신은 기본으로 깔아둬야 됩니다. 최후방 전선을 내신으로 지키고 있어야 돼요. 지금 성적보다 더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어렵습니다만 여기서 조금이라도 점수를 높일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이 학생부 종합에서 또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의 성적 상승 곡선이에요. 이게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상승 곡선의 노력을 대학에서는 더 봐준다는 거죠. 0.1등급이라도 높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내신으로 하한선의 수비 라인을 여러분들이 공고하게 쌓아두고, 공격은 뭘로 한다? 생기부로 하는 거다. 생기부로 역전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지금까지 얘기 들어보면 어떻습니까? 그냥 뻔한 얘기 같은데요? 라고 하지만 생기부 중요한 거 많이 얘기 들었는데요? 라고 생각하시지만 하고 있으신가요? 저희 스터디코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저희가 몇 년 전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생기부 굉장히 중요해진다. 이걸로 우리가 역전할 수 있다. 많이 얘기 드렸고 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교과에서도 생기부를 본다. 그런 얘기들 많이 들으셨죠. 실제 여러분들 바뀐 입시 이전에도 이미 서울대, 경희대, 한양대, 고려대, 성균관대 이런 데에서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도 생기부를 반영하고 있고, 지금 발표되고 있는 2028학년도 입시에서는 교과에서 아마 수많은 대학들이 학생부 종합처럼 생기부를 반영하게 될 거고, 정시 전형에서도 내신 성적이나 생기부를 반영하는 대학들이 점차 늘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생기부를 통해서 우리는 역전을 도모해야 하는 건데, 그런데 이걸 다들 안 하고 있죠. 안 하고 있는 만큼 내가 이걸 하기만 하면 역전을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제가 이렇게 목 놓아 외치는 이유가 뭐냐? 저희가 생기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닙니다. 이미 수많은 친구들이, 정보가 빠른 친구들은 2년, 3년 전부터 이 전략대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희가 처음부터 생기부에 올인한 거 아닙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다른 컨텐츠 계속 제공해오고, 뭐 입시 전략부터 공부하는 방법들, 입시 진학지도 이런 것들 다양하게 해왔어요. 그런데 요즘 입시, 바뀌어가는 입시에서는 이 생기부가 너무나도 중요해지고 있고, 내가 정말 역전을 하고 싶은데 수능 한 방은 이 재수생 선배들 때문에 너무나 어렵고, 역전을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데 정보가 없어서 혼자서 힘든 친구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 생기부 서비스를 만들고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저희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학생들도 내가 내신은 조금 부족하지만 어떻게든 여기서 내가 역전을 해보겠다는 친구들이 생기부를 잘 채워서, 활동을 잘 채워서 부족한 내신을 백업하고 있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이 대치동에 있는 정보가 빠른 학군지에서는 그런 쪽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다고요. 그래서 저희가 학군지에는 없지만 입시 정보가 조금은 부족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떻게든 역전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성적은 조금 부족하지만 다른 방법을 찾는 그런 친구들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런 서비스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 스터디코드는 과거부터 뭔가 도전하고 싶은 친구들, 정말 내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수험 생활을 보내고 싶은 그런 친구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생기부 풀관리, 그것도 그 일환입니다. 입시가 바뀌고 있습니다. 이걸 받아들이셔야 돼요. 자, 지금 부모님들 어떻습니까? 에이, 그래도 암만 이 서류 본다고 하고 생기부 본다고 해도 내신이 중요하고 수능이 중요하고 성적이 중요하지, 그런 생각들을 계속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미 변화는 시작됐어요. 구닥다리 전략 버리셔야 돼요. 저도 사실 과거 세대에 공부했었던 사람으로서 이런 계속 최신 입시 데이터들을 제가 듣지 못했다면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공부 중요한 건 맞습니다. 성적 중요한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생각하고 있다면 다른 정보를 이미 알고 노리는 친구들에 비해서 한 가지 길을 포기하고 접고 가는 거예요. 그만큼 시간 대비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다들 요즘 수행평가 힘들다 힘들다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내신 공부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과제도 너무 많이 나오고 수행평가 너무 많이 나와서 힘들어 죽겠죠. 우리 친구들 너무 고생하고 있고 그걸 지켜보시는 우리 어머님들도 너무 안타깝고 안쓰럽다 그런 생각들 드실 겁니다. 그럴 때마다 정책이 왜 이러니, 교육부가 어떠니, 정부가 어떠니, 애들 생각을 안 하니, 이런 불만이 이까지 올라오는 거 다 이해해요. 그런데 그 와중에 그 변화를 감지하고, 아, 수행평가 나오는 거 선생님들이 이걸로 생기부 써주려고 하는구나. 아, 내가 수행평가 열심히 하면 생기부에 잘 기록돼서 내가 역전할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을 갖고 묵묵히 그걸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이 계속 성과를 내고 있는 게 지금의 입시예요. 그걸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학생들이 명문대에 간다는 거죠. 저희 프로그램 이용하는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이에요. 내가 역전을 하고 싶은데 방법이 보이지 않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에게 저희가 전략을 제시하고 방향을 제시해서 그 친구들이 조금이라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돕는 것. 노력을 했음에도 정보가 부족해서 좌절하지 않게끔 저희가 도와드리는 것. 그게 저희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떤 활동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시간을 집중해서 내가 탐구를 해야 되고 과제를 해야 하는지 그 방향을 저희가 제시해주면 우리 학생들은 정말 효율적으로 알차게 그 시간을 쓸 수 있을 것이고, 생기부를 전략적으로 효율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고, 그만큼 세이브된 시간을 바탕으로 내신에 더 투자하면 내신 성적도 꾸준히 꾸준히 올릴 수 있고, 그렇게 역전을 하는 겁니다. 지금 성적이 너무 마음에 안 든다. 우리의 지금 성적이 낮아가지고 집안 분위기가 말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어떤 방법을 찾아보겠다 라는 친구들은 저희 프로그램에 오시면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래쪽에 링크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보시면 되는데, 앞으로 내신도 버리지 않고 지금 성적을 방어하면서 내가 0.1등급이라도 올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마음이 있다. 이 빡빡한 입시 속에서 수행평가든 뭐든 이 활동을 내가 최선을 다해서 활동할 자신이 있다. 거기에 내가 후회 없이 뛰어들 자신이 있다. 그런 친구들이라면 한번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럴 생각 없고 내신도 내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할 자신도 모르겠고 그냥저냥 한번 해볼까? 괜찮다는데 한번 해볼까? 그런 친구들은 안 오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도 인원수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매주 마감이 되고 있고 등록을 하지 못하는 학부모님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정말 최선을 다해보겠다, 그런 학생들, 학부모님들께서만 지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튼 저희 프로그램이 아니더라도 이 전략을 꼭 알고 계셔야 된다 라는 거, 그것만이라도 기억하고 계세요. 저희가 유튜브를 통해서 전달드리는 그 정보만을 활용하셔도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테니까, 여튼 가장 중요한 건 뭐다? 1학년 내신 좀 망쳤을 수 있다. 그런데 내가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포기해버리고 성적이 더 떨어지고 내신도 못 챙긴다, 활동도 못 챙긴다. 그러면 2, 3년 후에 정말 듣도 보도 못한 대학에 지원을 해야 합니다. 또는 지금 내가 정시로 그럼 올인하면 되지. 자, 정시 올인해서 성공하는 선배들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정시에서도 내신 생기부를 반영하는 대학들이 거의 대부분일 겁니다. 상위권 대학이면 상위권 대학일수록. 그렇게 전략적이지 않고 감정적으로 정시 파이터로 돌린다, 또는 감정적으로 아 못하겠다 포기해버린다. 정말 앞으로 2년 후에 너무나도 크게 후회할 겁니다. 그러지 않게 2년 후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온 여러분들이 스스로에게 어떤 얘기를 해줄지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때 조금이라도 더 하지. 그때 점수 유지라도 해두고 생기부 조금이라도 더 하지. 그런 생각들을 하지 않게 지금부터 최선을 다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많은 친구들이 아직도 모르고 있어요. 모두가 지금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제도가 계속 바뀌어 나가고 있고 그 변화의 초입에 있어요. 그럴 때일수록 그 빈틈을 파고들어서 노리는 전략가들이 승리하는 겁니다. 투자장에도 어떻습니까? 뭔가 사람들이 다 소문났을 때 들어오면 이미 늦었죠. 초반에 아무도 잘 모를 때, 소스가 살짝 새 나올 때 그때 들어간 일부 얼리 어답터들만 먹고 손절하고 나오죠. 그 기회가 바로 지금입니다. 많은 친구들이 생기부 중요하다 중요하다, 알긴 알겠는데 그래도 내신이지. 내신 맞아요. 내신 맞는데 그걸 묵묵히 챙기는 친구들이 몇 년 후에 명문대에 가서 웃고 있을 겁니다. 그게 여러분들, 어머님들의 자녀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정말 후회 안 하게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내신과 생기부 잘 챙겨서 정말 후회 없는 수험생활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